다섯, 족보의 비밀. 에, 마태복음에는 여자들의 이름이 나와요. 그죠? 여인들의 이름에 대한, 왜 족보에는 여자 이름이 안 들어가는데 마태복음 일 장에 예수님 족보에, 족보에 왜 여자들이 특이한 사람 이름이 쓰여있냐? 자, 한번 다서 다말. 아, 대단합니다. 다말. 어떤 사람입니까? 어디 할 데가 없어 시아버지하고 붙었어. 시아버지하고. 와, 시아버지하고. 죄인 중에 죄인이요. 다섯, 기생라합. 이건 이름이 기생이야, 기생. 한결같이 지저분한 여자들만 여기 다 나와 있어요. 셋째로 룻. 다섯, 룻. 이것도 중고품이에요. <laughs> 뭐요? 중고품이요? 누구지요? 밧세바. 유명합니다. 밧세바. 대낮에 다윗이 보는 쪽으로 일부러 창문을 열어놓고 홀랑 벗고 목욕을 했다는 것은 이 여자가 아주 꼬리친데 선수다 이 말이에요. 선수. 그 다음에 또 누구지요? 다른 사람들 마리아. 처녀가 애를 뵌 여자가 봤어요. 처녀가 애를 뵌, 처녀가 애를 가졌어. 한결같이 이런 여자들은, 예수님 족보에 등장한 이런 여자들은 한결같이 화려한 여자들. 음. 이런 여자들을 통하여 성경이 주는 의미가 뭐냐? 우리 주님은 내가 다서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나는 죄인을 부르러 왔다. 구속의 주요, 구속의 주. 아멘. 죄 많다고 지옥 가는 게 아니고 여러분 그리스도와의 관계입니다. 관계. 이 사람들이 다 다말, 다섯 다말, 다섯 유다, 기생 라합에게서 살몬, 살몬, 다섯 살몬, 룻은 누구지? 보아스, 밧세바 상대자 누구지요? 다윗, 마리아는 누구지요? 요셉. 이게 전부 예수의 형상입니다. 이 사람들이. 이게 다 예수입니다. 다섯 보아스 예수, 다섯 보아스 예수, 다섯 유다 예수, 유다 지파 중에 예수가 나잖아요. 다섯 다윗 예수, 다윗은 예수의 형상입니다. 그러니까 결국 이 여자들이 누구와 살았다는 얘기냐? 다 예수와 살았다는 예수. 그러니까 죄 많아서 지옥 가는 게 아니라 예수와 관계없는 사람이 지옥 가는 거예요. 예수와 관계 맺으면 천국 가.
아무리 죄가 많아도 그리스도와의 관계를 통하여 우리 천국을 간다 이게. 여러분 중에 다말보다 더 큰 죄인 혹시 이 가운데 있나요? 없지요? 그러므로 여러분은 주님 앞에 안전빵으로 천국 갈 수 있어. 다말도 가는데 다말. 다 그리스도와의, 이 상대자들이 다 그리스도의 예표요. 그리스도의 형상이에요. 따라서 하자. 그리스도의 예표. 이게 전부 그리스도의 예표라는 거예요. 이해되시면 아멘. 우리의 죄가 다말보다 더 클지라도, 우리의 죄가 라합보다 더 클지라도, 기생일지라도, 창녀일지라도, 우리의 죄가 룻보다 더 클지라도, 우리의 죄가 밧세바보다 더 클지라도, 우리가 주님과의 관계 바로 되면 모든 죄는 다 한 칼에 날아간다. 아멘. 그 다음에 마태복음 일 장 한번 넘기시면 십칠 절입니다. 시작. 그런즉 모든 대수가 아브라함부터 누구까지? 세어보나 마나 맞아요. 성경에 보면 그게 십사 대 맞고, 그 다음에 다윗부터 바벨론이 같아요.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에게서 솔로몬을 낳고, 솔로몬 르호보암을 낳고, 르호보암은 아비야를 낳고, 아비야는 아사를 낳고, 아사는 요삼을 낳고, 요삼은 요람을 낳고, 요람은 웃시야를 낳고, 웃시야는 요담을 낳고, 요담은 아하스를 낳고, 아하스는 히스기야를 낳고, 히스기야는 므낫세를 낳고, 므낫세는 아몬을 낳고, 아몬은 요시야를 낳고, 요시야는 바벨론 이가할 때에 여고냐, 그러니까 십사 대 맞습니다. 그런데 뒤에 거 하나가 안 맞아요. 성경에는 십사 대로 되어 있는데 세어보면 십삼이에요. 왜 그러냐? 하나님의 성령이 실수했을까? 성령은 실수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십사 대라고 기록되어 있는데 세어보면 십삼 대요. 왜 그러냐? 그리스도 다음에 바로 납니다. 나. 여러분은 여러분. 우리가 그 자리에 들어가게 돼 있어요. 아멘, 아멘. 할렐루야. 따라서 예수 다음에는 나다. 그리스도는 나를 낳고, 그리스도는 나를 낳고. 아멘. 그래서 결국은 이 마태복음 일 장의 족보의 기록 내용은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았다는 걸 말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고, 또 이삭이 야곱을 낳았다는 걸 말하는 것이 아니고, 야곱이 유다와 그 형제를 낳았다는 걸 설명하기 위하여 마태복음 일 장에 있는 것이 아니고, 결국은 그리스도가 누구를? 내가 그 족보 안에 들어가야 돼. 내가 그 족보 안에. 마지막은 나야, 나. 내가 주의 족보를 잇는 마지막이라는 사실. 여러분 기억하시면 아멘. 그래서 성경은 실수하지 않는다. 할렐루야. 그래서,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곧 여러분과 저를 새로운 거듭남으로 우리가 그리스도의 계보 안에 마지막 주자입니다. 마지막 주자. 아멘.
그 다음에 마태복음 일 장 족보를 가르칠 때는 칠판에다가 산을 많이 그리세요. 이렇게 산을. 주님의 족보 중에서 산 위에 산 사람이 있어요. 아브라함, 이삭, 야곱, 이런 사람들은 다 산 위에 산 사람. 주님의 족보가. 다윗은 솔로몬을 낳고, 솔로몬은 누구요? 르호보암. 다시 르호보암. 산 밑에 산 사람들, 산 밑에 산 사람. 이런 사람들의 이름을 나눠서 이렇게 써놓으라는 거예요. 위에 사람, 산 위에 사람과 산 밑에 사람 나눠서 쓰라는 거예요. 이것에 대한 특징이 어디서 결정이 되느냐? 이건 베드로전서 일 장, 요셉에 대한 설명할 때도 내가 창세기 할 때도 가르쳐드렸습니다만은 베드로전서 일 장을 다 한번 넘겨보시면 팔 절부터 시작. 십 절의 핵심이 있습니다. 시작. 이 구원에 대하여는 너희에게 임할 은혜를 예언하던 선지자들이 연구하고 부지런히 살펴서 자기 속에 계신 그리스도의 영이, 아, 한 번 더 해서 자기 속에 계신 누구의 영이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태어나기 전에 주님은, 여기에 깊은 비밀이 있습니다. 주님은 마리아의 배에 태어난 것이 이게 주님의 족보의 마지막인데, 예수님 마리아 배에 태어나기 전에 주님은 이미 벌써 이들 속에 살고 있었다는 거예요. 예수가 다 살고 있었다. 족보 가운데 주님은 살고 있었다. 이 성경 구절로 보면은 십일 절을 다시 보시면 자기 속에 계신 그리스도의 영이 그 받으실 고난과 후에 얻으실 무엇을? 영광을 미리 뭐하여? 그러면 여기는 무슨 뜻이 포함되어 있느냐? 자기 속에 계신 그리스도의 영이 그 받으실 고난과 후에 있을 영광이니까 누가 산 위에 올라가느냐입니다. 누가 산 위의 삶을 사느냐 하는 것은 그리스도의 영이 사람 속에 살았는데 구약 시대도 살았어요. 이런 사람들 속에 다 살았단 말이야. 따라서 아브라함, 이삭, 야곱, 이 속에 예수가 살고 있었다는 거예요. 영이 살았는데 그 그리스도 영이 사는 삶 속에서 받으실 고난과 그 얻으실 영광이라 했어. 그리스도의 삶 속에 더 깊이 참여한 자는 산에 올라가게 되고, 아멘. 예수가 이 속에 살고 있었는데도 주님을 왕따시키고 자기의 육을 산 사람은 산 밑으로 내려오고, 르호보암 같이. 지금 여러분과 저도 마찬가지. 우리들도 예수님 족보에 나타난 것처럼 산 위의 삶을 살려면 한 산맥을 그려내는 여러분 이런 삶이 이루어지기 바랍니다. 옆 사람 우리 다 손잡고 한번 합시다. 정상에서 만납시다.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산 위에 올라가고 싶다고 해서 올라가는 게 아니고, 올라 누가 하나님이 여기다 올려주느냐, 누가 거꾸로 쳐박아 밑에 삶을 사냐, 그 속에 살던 그리스도의 영이 그 고난과 그리스도가 받을 고난과 그 영광이니까 그리스도의 삶에 삶에 그리스도가 내 속에 깊이 살게 하면, 예수를 왕따 시키지 말고 예수가 내게 살게 하라. 여기에 핵심이 있어요. 다섯, 그리스도가 나에게 살게 하라. 그러면 그 사람은 산 위에 정상에 갈 수 있어요. 정상에서 만날 수 있어요. 다시 옆 사람 손잡고 다. 예수가 너 속에 살게 하라. 시작. 그리스도의 삶, 너희 속에 그리스도의 선지자들이 구약시대 선지자들 속에 이들 속에는 이미 그리스도가 탄생하고 있었어. 복음의 칠 대 요소가 그 속에 움직이고 있었다. 복음의 칠 대 요소 알지요? 따라서 탄생, 따라서 고난, 따라서 죽음, 따라서, 따라서 무덤, 따라서 부활, 따라서 승천, 따라서 재림. 이게 복음의 요소인데 이것이 이들의 삶 속에 형태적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기 흔적이 다 나타나게 돼 있어요. 이삭이 모리아산에 죽는 것은 여기서 어디겠어요? 탄생, 고난, 죽음 어디겠어요? 봐요, 죽음이죠. 딱 그려내버리잖아요. 그려내버리잖아요. 아멘. 다윗 봐요. 다윗. 다윗이, 다윗이, 다윗이 사울한테, 다윗이 베들레헴에 태어난 것은 어디예요? 탄생이죠. 탄생. 아멘. 사울한테 쫓겨다닌 건 어디예요? 고난이죠. 고난. 아멘. 다윗이 에, 엔게디 굴 속에 들어간 건 어디예요? 무덤. 무덤이요. 아멘이요. 무덤이요. 다윗이 예루살렘의 왕이 된, 되기 전에 헤브론, 이 헤브론의 칠 년 왕을 먼저 해. 이거 어디요? 헤브론이란 말이 영어의 헤븐의 근 뿌리가 됐다. 히브리어 해. 그 다음에 예루살렘의 살렘 왕이 돼. 살렘 왕. 살렘, 예루살렘의 왕이 돼. 예수 그리스도의 세루살렘, 재림, 재림. 아멘. 이런 식으로 이 사람들의 삶 속에 보면 많이 그려낸 사람은 더 높은 산을 올라가. 다윗처럼. 그리스도의 복음의 요소를 많이 그려낸 사람은, 아멘, 예수가 그 속에 살도록 공간 확보를 많이 해줬다는 거예요. 그러나 공간 확보를 조금 해주고 나머지는 지가 살았으면 이거는 산 중턱, 그 다음에 산 밑으로 사는 거예요. 예수님 족보에 나타난 형태가 이해되시면 아멘. 그러므로 우리는 그리스도의 족보를 보면서 뭘 깨달아야 하냐? 어찌하든지 우리 속에는 그리스도가 살게 해. 내가 살면 안 돼. 그리하면 정상에서 만날 수 있다.
그들 속에 이미 이들 속에 그리스도가 살고 있었다. 예수가 이미 탄생하고 있었어. 예수의 탄생이 마리아의 뱃속에는 결정적인, 이거는 마지막 이제 그 뭐라 그러나, 그 뭐라 그러나 세상 말로, 응? 마지막 마지막이고 이미 이전에 그리스도는 다 탄생하고 있었어. 여기에 여기에 다 탄생하고 있었어. 그리스도. 그리스도가 탄생이 이미 이들 속에 이루어지고 있었다. 아멘. 근데 이들의 삶을 비교해 보면 산 위에 올라간 삶과 밑으로 내려간 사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거의 차이는 뭐냐? 그리스도의 삶에 대한 것을 그려내는 차이입니다. 차이. 그 고난과 그 영광, 참여, 참여. 그리스도의 삶에 대한 참여입니다. 참여가 큰 사람은 하나님이 위로 올려놔. 아멘. 그러니까 그리스도에게 공간 확보를 많이 해드려야 돼. 될 수 있으면 많이 해드려야 돼. 할렐루야. 그럼 우리들도 정상의 삶을 살 수 있어요. 정상의 삶. 따라서 정상에서 만나자. 정상에서 만나면 따라서 합니다. 삶을 그리스도에게 내어 던져라. 예수 그리스도에게 삶의 공간 확보를 많이 해드려야 돼. 많이 해드려야 돼. 아멘. 그렇다면 지금 여러분들도 틀림없이 그리스도의 이 복음의 칠 대 핵심 중에 어느 부분을 그려내고 있는 중인데, 여러분들이 다 그려내고 있는 중이거든요. 여러분 삶을 통해 지금 현재 그리스도가 우리 속에 살고 있으니까 그려내고 있단 말이야. 있는데 그리스도의 성분, 따라서 그리스도의 성분, 따라서 나의 육의 성분. 아브라함에게 있어서 어느 것이 육의 성분이고 어느 것이 그리스도의 성분인가, 이것을 잘 나눠서 가르치다 보면 한 주일 가르쳐서 다 못 가르쳐. 아멘. 따라서 그리스도의 성분, 따라서 나의 성분. 비치는 것은 누구의 성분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들도 마찬가지야. 우리들도 지금 하루를 산 삶 속에서 무엇이 나의 성분이고 무엇이 그리스도의 성분인가? 그리스도의 성분 쪽으로 더 많이 공간 확보가 되면 우리는 산으로 올라가. 근데 나의 성분이 비중을 많이 차지하면 우리는 밑으로 내려와. 그러니까 우리가 정상에서 만나면 다 그리스도의 성분을 확대해야 돼. 그리스도의 성분을 확대하자. 옆 사람 손잡고 다 한번 합시다. 자, 그리스도의 성분을 확대합시다.